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할인. 정확한 인바디 측정으로 건강을 관리하세요. 이만 천구백 원에 만나보는 스마트 체중계로 체지방, 내장지방 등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고 건강한 몸을 만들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건강관리를 위한 스마트한 선택. 체지방 측정 기능의 디지털 체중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체중과 건강정보를 간편하게 관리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녹십자 국민첵 혈당 측정기로 건강한 혈당 관리를 시작하세요. 측정기와 시험지 백 매, 알콜스왑, 채혈침까지 한 세트로 간편하게 준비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부드럽고 섬세한 사용감을 위한 벡톤디킨슨 펜니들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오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만 삼천백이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건강관리를 위한 좋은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미지아 에스 사백십 스마트 체지방 측정기가 당신의 건강관리를 응원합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체지방을 측정하고 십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누리세요. 건강한 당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.